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에 작은 울림이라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은혜의 여정에 동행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나눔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더 널리 전하는 통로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과 평안이 가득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 진실에 대한 이야기, 골로새서 3장이 열어주는 놀라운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분을 위해 이미 죽었음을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일으켜졌으며 우리의 참된 생명은 이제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우리 또한 그분과 함께 영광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살아 움직이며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대학생이었던 시절은 지금으로부터 50년도 더 전인 1960년대 중반이었습니다. 그리고 신학교에 입학한 지도 어느덧 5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제가 이 오래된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지금 제 앞에 있는 젊은 청년들, 그리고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다음 세대를 바라볼 때 제가 젊은 시절에 느꼈던 그 벅찬 희망과 뜨거운 열정이 다시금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앞에는 앞으로 펼쳐질 50년 혹은 그 이상의 시간이 놓여 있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앞에 놓인 그 기나긴 삶과 사역의 여정을 생각하면 가슴이 뜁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50년 동안 얼마나 수많은 생각과 사상들이 여러분을 덮쳐올까요? 무엇이 진짜 현실이고 무엇이 허상인지에 대한 수많은 주장들이 파도처럼 밀려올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속에서 무엇이 진실인지 스스로 판단해야만 합니다. 또한 그 진실에 따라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가짐을 어떻게 빚어가야 할지에 대한 고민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생각들은 마치 잔잔한 강물 아래를 흐르는 물결처럼 거의 알아챌 수 없게 여러분의 삶에 스며들 것이고, 또 어떤 사상들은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배를 통째로 뒤집어버릴 듯한 거대한 파도처럼 몰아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혼란의 시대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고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은 어떤 의미를 가져야 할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앞으로의 50년 동안 여러분이 진짜 현실을 현실로 바로 보고 그 가장 근본적인 진리에 의해 여러분의 마음이 빚어지며 그 진리를 따라가는 길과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을까요? 그에 대한 한 가지 대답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계시하신 위대한 실제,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진리들을 여러분에게 가리켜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고 또한 가능하게 하시는 마음가짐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마음가짐에 이르는 길이 어디에 있는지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진리의 기초를 굳건히 세운다면 아마도 50년 뒤 여러분은 오늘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 속 더 깊은 진실들을 발견하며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여러분은 또 다른 다음 세대 앞에 서서 감사와 기쁨의 기억을 안고 이 날을 추억하며 그들에게도 이 변치 않는 진리를 전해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4절은 바로 그 장막을 걷어내고 여러분이 진짜 현실을 볼 수 있도록 초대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믿을 수 없는 현실입니다. 문자 그대로 성령의 기적이 없다면 여러분은 이 말씀을 믿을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 속에 성령의 기적이 임하지 않는 한 여기에 담긴 진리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여기에 담긴 실제는 너무나도 경이로워서 만약 여러분이 그것을 보고 그에 의해 삶이 빚어진다면 이 진리를 보지 못하는 주변 세상 사람들과는 완전히 근본적으로 다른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새로운 종류의 마음가짐을 보여주고 그 현실에 부합하는 마음으로 들어가는 길을 안내하며 5절부터 시작되는 순종의 삶이 무엇인지 가르쳐줍니다. 자, 이제 우리를 둘러싼 세상의 장막을 걷고 감추어진 위대한 실제들을 하나씩 마주해 보겠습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에 있는 것들을 찾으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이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영광 가운데에 나타날 것입니다. 첫째, 우리는 이 말씀이 드러내는 경이로운 실제들에 집중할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최소 5가지의 실제를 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실제가 요구하는 마음가짐, 마지막으로 그 마음가짐에 이르는 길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제, 이 본문에서 드러나는 가장 근본적인 실제는 바로 하나님 그 자체의 실제입니다. 1절 하반절은 말합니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3절은 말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만약 객관적이고 외재하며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의 실제가 없다면 이 구절들에 나오는 모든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저 종교적인 상상놀이에 불과합니다. 바울 시대에도 그리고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수많은 종교인들이 이런 종교적 상상놀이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은 단순히 무신론자와 유신론자로 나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수많은 유신론자들이 실제로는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라는 개념을 믿습니다. 그들은 신화의 힘을 믿으며 하나님 신화가 모든 신화 중에 가장 강력한 힘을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그 신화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다고 믿는 것이죠. 수많은 목회자들이 그들을 진보적이든 현대적이든 포스트모던이든 뭐라고 부르든 상관없이 당신이 가진 하나님이라는 개념이 당신 외부의 객관적인 실체와 일치할 필요는 없다고 가르칩니다. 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당신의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당신의 삶에 좋은 영향을 미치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사도 바울이 1절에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시다 고하고 3절에서 여러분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고 말할 때 그는 그리스도가 어떤 개념의 오른편에 있다거나 우리의 생명이 어떤 개념 속에 감추어져 있다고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골로새서 세 장의 하나님은 한 장의 하나님과 동일한 분입니다. 그분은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누군가가 그분에 대한 아이디어를 갖기 훨씬 이전부터 존재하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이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포함하여 모든 인간의 마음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객관적이고 외재하며 스스로 존재하시는 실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루는 모든 성경 말씀 속에서 가장 근본적인 첫 번째 실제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 실제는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신 그리스도입니다.
1절은 다시 말합니다. 위에 있는 것들을 찾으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한때 죽으셨으나 이제는 죽음에서 부활하여 살아계신 그분. 바울은 그분의 위치에 대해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 그분은 위에 계십니다. 둘째, 그분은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십니다. 셋째, 그분은 앉아 계십니다. 그분이 위에 계시다는 것은 단지 구름이나 별들이 우주 어딘가에 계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분은 이 피조 세계를 절대적으로 초월하여 계십니다. 하나님의 오른편은 최고의 명예와 존엄, 가장 높은 권력과 권위의 자리입니다. 그곳은 모든 천사와 권세와 능력이 그분께 복종하는 절대적인 권력의 자리입니다. 또한 그곳에서 그분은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앉아 계십니다. 그분의 위대하고 결정적인 구원 사역이 모두 끝났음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1장 3절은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존엄한 분의 오른편에 앉으셨다고 증언합니다. 세 번째 실제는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의 죽음은 이미 지나간 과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참된 생명은 세상이 생각하는 것과 다르며 세상으로부터, 심지어는 여러분 자신으로부터도 감추어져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3절은 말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러므로 최악의 순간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고난이 닥쳐오더라도 말입니다. 1절은 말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여러분이 기다리는 부활은 여러분이 이미 경험한 부활만큼이나 확실합니다. 3절 하반절은 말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성부와 성자의 연합만큼이나 안전하며 무한히 영광스럽고 확실하지만 아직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은 감추어져 있습니다. 믿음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분이 죽으셨을 때 우리도 죽었고 그분이 부활하셨을 때 우리도 부활했습니다. 우주에서 가장 위대한 실제 중 하나는 바로 여러분, 모든 믿는 자들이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가장 끔찍한 경험은 여러분의 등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영광스러운 생명의 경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기다리는 고통과 죽음이 아무리 끔찍할지라도 그것은 이미 여러분 뒤에 있는 그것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의 삶이 아무리 황홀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어져 있다가 그분이 오실 때 나타날 그 생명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은 두 개의 위대한 영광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여러분 뒤에는 여러분의 옛 자아의 죽음이 끝났다는 영광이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여러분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에는 이에는 여러분의 참된 생명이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절대적으로 안전하며 그분이 오실 때 영광 가운데 드러날 것이라는 영광이 있습니다. 네 번째 실제는 그리스도께서 다시 나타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4절은 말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그리스도께서는 지금도 이 세상에 임재하시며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어떤 강력한 권력자도 역사를 뒤흔드는 거대한 사건들도 그분의 뜻 없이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분은 지금 여기에 이 세상의 완전한 주관자로 계십니다. 하지만 그분의 임재와 권능은 감추어져 있습니다. 마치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말합니다. 이 감추어짐은 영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감추어짐은 끝날 것이며 모든 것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실제를 그저 개념이나 신화의 힘으로 여겼던 모든 이들은 어린 양의 진노 앞에서 산과 바위가 자신들 위에 무너지기를 부르짖을 것입니다. 그들은 실제 바위와 실제 산이 자신들을 덮쳐 실제하는 어린 양의 진노를 피하게 해달라고 원할 것입니다. 너무 늦게야 그것이 진짜 현실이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실제는 여러분의 감추어짐 또한 끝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또한 그분과 함께 영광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4절은 다시 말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영광 가운데에 나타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도 여러분의 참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거울 앞에 서 있는 여러분의 모습도 진짜 여러분이 아닙니다. 진정한 당신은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보다 더 많은 선한 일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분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알아보았습니까? 아주 작은 소수뿐이었고 나머지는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것은 감추어짐의 일부입니다. 그분이 세상의 눈에 감추어졌던 것처럼 여러분 또한 세상의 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 여러분 삶의 창조주, 유지자, 구속자, 주인이시며 여러분 삶의 보물이신 그분이 나타나실 때 오직 그때에만 여러분이 진정 누구인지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5가지 실제입니다. 실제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신 그리스도, 이미 죽음을 통과하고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여러분의 부활 생명, 감추어짐을 끝내고 나타나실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과 함께 해처럼 빛나며 나타날 여러분 자신. 그렇다면 이 놀라운 실제에 의해 형성되어야 할 우리의 마음가짐은 무엇일까요? 2절은 말합니다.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여기서 생각하라는 말은 단순히 머리로 어떤 주제에 대해 고찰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단어는 마음가짐을 갖다, 태도를 취하다, 성향을 지니다라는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 갈망과 욕구, 여러분이 즐기는 것, 입는 것, 경험하는 모든 것에서 이 5가지 실제에 의해 형성된 마음가짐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텔레비전이나 영화, 소셜미디어가 아닌 이 진짜 실제에 의해 여러분의 마음과 태도가 빚어지게 하십시오. 마지막으로 그 마음가짐에 이르는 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1절에 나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에 있는 것들을 찾으십시오. 찾으십시오. 이것은 능동적인 동사입니다. 위에 있는 것들, 위대한 실제들을 찾으십시오. 추구하고, 쫓아가고, 붙잡고, 놓지 마십시오. 그것을 깊이 파고들고, 이해하고, 맛보고, 음미하며 보물처럼 여기십시오. 수동적으로는 결코 하늘의 마음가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찾지 않으면 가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이 추구는 오직 이미 죽은 자들만이 성공할 수 있는 추구입니다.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생명이 감추어진 자들만이 할 수 있는 추구입니다.
여러분은 죽기 위해 혹은 생명을 얻기 위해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이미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추구하는 것입니다. 3절을 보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러니 죽음을 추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1절을 보십시오. 여러분은 다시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부활을 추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것들은 이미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일어난 일이며 완성되었고 끝났으며 여러분의 과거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추구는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이며 우리가 죽었다는 증거이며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위에 있는 실제들을 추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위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노력의 본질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추구하고 점심에도 저녁에도 잠자리에 들면서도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왜냐하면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으며 내 생명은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앞에는 황금 같은 시간들이 놓여 있습니다. 이 귀한 시간들을 헛되이 낭비하지 마십시오. 위대한 실제들을 찾는 일에 여러분 자신을 들이십시오. 수동적으로 머물지 말고 그것들을 찾아내고 묵상하고 보물로 여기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과 반응과 행동의 모든 방식이 이 진리 안에서 자라나도록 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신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여러분의 생명과 이미 지나간 여러분의 죽음, 영광 가운데 나타나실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과 함께 해처럼 빛날 여러분 자신. 이 5가지 실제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더 현실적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가 남은 시간이 몇 년이든 몇 분이든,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 앞에 놓인 50년의 시간 동안 우리가 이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오직 위에 있는 실제들을 추구함으로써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가짐을 빚어주시어 우리가 사랑하고 선호하는 모든 것이 이 영광스러운 진리와 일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